지난 네이비썰에서 일 차 자바해전의 결과 아부다 사령부는 수마트라로 밀려들 일본군을 저지할 수단을 잃었으며 제공권을 잡아줄 전투기 또한 랭글리와 함께 잃게 되었다. 설상가상으로 아부다 함대의 핵심 인물이었던 도먼 제독까지 전사하면서 분위기는 완전히 일본군에게로 넘어가게 된다. 수라바야 섬, 보르네오 섬은 물론 발리섬이 점령되면서 사령부가 있는 자바섬 상륙은 거의 코앞까지 다가오게 된다. 이제 더 이상 아부다군만으로는 일본군을 막아내기는 불가능했고 더 이상 일본의 상륙을 저지할 만한 힘도 남아있지 않게 되었다. 이들의 목표는 일본군 저지가 아닌 가능한 많은 병력이 철수하는 것으로 목표가 변했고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동남아시아에서 철수하기 시작한다. 오늘 이야기할 네이비썰은 일본의 동남아 침공 다섯 번째 이야기, 이 차 자바해 해전이다. 일 차 자바해 해전 이후 아부다 함대 수뇌부는 철수를 결정했다. 네덜란드의 헬프리 제독은 마지막 한 명까지 투쟁 의지를 불태웠으나 미국의 글래스포드 제독과 영국의 팔리서 제독은 자국군을 희생시키고 싶은 생각이 없었기에 결국 아부다 함대 사령부는 공식적으로 해체되었고 자바를 탈출하기 위한 연합군의 행렬이 시작되었다. 반면 자바섬을 공략하는 일본군에게 수라바야에 잔존하는 아부다 함대는 맛있는 먹잇감이었다. 그간 많은 모훈을 세웠던 오십구 구축함 분대의 미 구축함 네 척은 어뢰를 소진해 위협이 아니었으며 함대에서 가장 강력한 화력을 지닌 중순양함 엑세터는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황이었다. 연합군 사령부에서는 미 구축함 네 척은 발리 해협을 통해 호주로 회항, 엑세터는 전투가 가능한 구축함과 함께 실론섬으로 출발했다. 하지만 발리 해협은 중순양함인 엑세터가 지나가기에는 수심이 얕았기에 항로로 롬복 해협과 순다 해협이 거론되었다. 글래스포드 제독은 롬보 해협을 주장했으나 팔리서 제독이 순다 해협을 관철시켜 엑세터의 항로는 순다 해협으로 결정된다. 순다 해협을 고집한 그의 주장은 다음과 같았다. 첫째, 일본군은 상륙에 집중하느라 수마트라 쪽으로 지나가는 엑세터를 놓칠 가능성이 있다는 것. 둘째, 그의 계산에 따르면 일본군 함정들의 연료가 떨어져가고 있다는 것. 따라서 엑세터를 추격하기에는 연료가 부족하다는 결론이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너무 뻔한 항로기에 오히려 일본군의 방심을 노릴 수 있다는 주장이었다. 팔리서 제독의 주장에 따라 엑세터는 호위할 구축함들과 함께 수라바야를 출항했다. 비슷한 시각에 중순양함 휴스턴, 경순양함 퍼스, 구축함 에베르트센도 바타비아를 떠나 순다 해협을 목표로 했지만 이들은 제삼 호위대와 조우해 격침되며 엑세터와 만나지 못했다.
삼월 일일 오전 네 시 항공정찰을 통해 잔존 아부다 함대의 동향을 계속 찾고 있었다. 제사 수레전대, 제이 수레전대, 제오 전대 등 일본군은 아부다 함대가 지나갈 만한 곳을 샅샅이 뒤졌다. 같은 시간 엑세터는 바우에안 섬 근처에서 제오 전대를 발견하고 동쪽으로 급히 반전했다. 다행히 제오 전대는 엑세터를 발견하지 못하고 사라졌고 삼십 분 후 엑세터는 다시 뱃머리를 돌려 서진했다. 그러나 오전 열한 시 삼 분 클락안 정박지 앞바다를 초계하던 제오 전대는 이십팔 킬로미터 앞에서 엑세터를 발견했다. 이때 제오 전대는 잔탄 수량이 부족했기 때문에 타카기 타케오 소장은 바로 나서지 않고 타카하시 이보 중장 휘하의 중순양함 아시가라와 묘코의 증원을 요청했다. 제오 전대는 정찰기로 엑세터를 계속 추적했으며 엑세터는 전투를 피하기 위해 연막을 전개하며 북서쪽으로 계속 이동했다. 오전 열한 시 사십 분 엑세터도 좌현 전방 삼십일 킬로미터에서 새로운 적함을 발견했다. 엑세터는 십사에서 십팔 킬로미터 거리에서 적함을 인식하고 포격을 시작한다. 엑세터와 조우한 구축함 아케보노도 방위 백이십 도에서 적 순양함 한 척, 구축함 두 척과 교전 중이라는 보고를 올렸고 제삼 함대는 아케보노에게 원군이 올 때까지 이들의 발을 묶어두라고 명령한다. 이 명령에 따라 팔 인치 주포의 사거리 밖에서 계속 항로를 방해하며 진로를 방해했고 이윽고 엑세터의 좌현에서 타카하시 중장이 이끄는 아시가라, 묘코, 이나즈마가 출현한다. 세 방향에서 포위당한 엑세터는 이십삼 킬로미터 거리에서 포격을 시작했다. 아시가라와 묘코도 응전하며 탄착 관측을 위해 수상기를 사출했다. 아시가라와 묘코가 헛손질하는 동안 엑세터는 아시가라의 협차를 내며 선전하기도 하지만 심각한 수적 열세를 뒤집을 순 없었고 동쪽으로 도주를 시도했다. 포프와 인카운터 또한 엑세터의 좌현에서 연막을 전개하며 엑세터를 지키려 노력했다. 시야를 가린 연막은 효과가 있어 뒤따르던 나치와 하구로는 엑세터를 놓친다. 상황을 타파하기 위해 타카하시 중장의 별동대는 아케보노와 이나즈마가 돌격해 십이 킬로미터에서 포격을 시작했다. 아시가라와 묘코도 산소 어뢰를 발사했지만 제오 전대의 방향으로 향했기 때문에 나치와 하구로는 이를 피해야 했다. 동쪽으로 도주한 엑세터는 도중에 스콜에 몸을 숨겼고 덕분에 아시가라의 포격이 중지되었다. 그러나 지난 전투에서 손상을 입은 엑세터는 이십삼 노트가 한계였다. 하지만 일본 함대는 삼십 노트 이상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따라잡힐 수밖에 없었다. 스콜이 지나가며 잠깐 동안의 평화가 끝나고 엑세터가 마주한 현실은 좌현의 중순양함 두 척, 우현 후방에 구축함대와 중순양함 두 척이 포진되어 있었다. 꼼짝없이 포위된 모양새였다. 오후 열두 시 이십사 분 나치와 하구로가 이십오 킬로미터에서 모습이 드러난 엑세터의 사격을 개시하고 야마카제와 카와카제 또한 인카운터를 향해 포격을 개시한다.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인카운터는 야마카제와 카와카제의 포격에 피탄당하며 조타 고장으로 속도가 감소하기 시작한다. 조타 고장을 일으킨 인카운터의 함수는 나치와 하구로 방향으로 돌아갔고 제오 전대는 인카운터가 뇌격에 돌입하려는 것으로 오인해 회피 기동을 실시했다. 포격을 당한 인카운터는 결국 오일 펌프 파손으로 항행 불능이 되고 말았다. 일본 함대는 십칠 킬로미터 거리에서 엑세터에 대한 사격을 재개했다. 그와 동시에 나치, 하구로, 야마카제, 카와카제는 수뢰전을 시작했다. 그러나 어뢰들이 수중에서 자폭하며 물기둥들을 일으켰다. 그럼에도 엑세터의 명운은 다하고 말았다. 이십 센티미터 주포 한 발이 기관실에 명중하며 화재가 발생한 것이다. 열두 시 오십사 분경 동력을 완전히 잃은 엑세터는 항행 불능에 빠지며 전기계통이 완전히 차단되면서 주포도 움직이지 않게 된다. 결국 엑세터의 함장 고든 대령은 총원 퇴함을 명령했다. 엑세터의 총원 퇴함 후에 이나즈마가 엑세터에 접근해 한 발의 어뢰를 명중시켰고 아시가라와 묘코도 이어서 포격한다. 동남아시아에서 유일한 중순양함 엑세터는 그렇게 바다 밑으로 가라앉은 것이다. 기함의 침몰과 더불어 일본군은 남은 인카운터와 포프에 대한 공격을 재개한다. 항행 불능에 빠졌던 인카운터는 집중 포화를 받는다. 그러나 인카운터는 마지막까지 항전하며 일곱 명의 전사자만을 남기고 한 시 삼십오 분경에 침몰했다. 한편 구축함 포프는 스콜로 도망쳐 탈출에 성공했다. 연료가 다한 제오 전대는 포프의 추격을 본대의 묘코에게 맡기고 한 시 오십삼 분경에 전장을 이탈했다. 포프는 롬복 해협으로 도망쳐 호주로 탈출하려고 했지만 묘코의 정찰기가 포프에게 따라붙었다. 포프는 보르네오섬 남쪽 해안을 타고 동진했지만 오후 세 시 오 분 칼리마타 해협을 남하 중이던 제사 항공전대의 류조에게 공습을 받았다. 폭탄이 명중하진 않았지만 선체에 구멍이 뚫리고 추진축이 비틀려 배를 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자바 해전은 일 차와 이 차를 합쳐 총 사십육 시간에 이르는 장기전이 되었다. 태평양 전쟁에서도 이만큼 장시간 해전을 벌인 경우가 손에 꼽는다. 장기전이 된 까닭에는 일본군의 원거리 교전 명중률이 극단적으로 바닥을 긴 것이 주요 원인이 되었다. 나치와 하구로는 각 주포탄 이천 발, 어뢰 스물네 발을 보유하고 있었다. 그러나 전투 종료 시점의 잔탄은 나치가 칠십 발, 어뢰 네 발, 하구로가 백구십 발, 어뢰 네 발로 거의 모든 탄을 소진했다. 차후 삼월 이십이일 연합함대 사령부의 조사 결과에서 총 백이십일 발의 어뢰 발사 중 명중탄은 한 발이었다. 이 차 자바해 해전에 참가한 본대의 묘코와 아시가라도 소모한 포탄 천백칠십일 발 중 명중탄은 네 발, 명중률로 이 퍼센트라는 처참한 수치였다.
이러한 이유는 자바해 해전이 러일전쟁 이후 일본이 본격적으로 겪은 해전이었기 때문이었다. 나치의 포술장은 사령부가 완전히 혼란에 빠져 목표물을 수시로 변경하는 등 사격 재원을 얻을 수 없었고 그저 포를 쏘는 것에만 열중하고 있었다고 증언했다. 제오 전대의 포술참모는 전사 총서에 연습 때는 전군 돌격 이후 연습이 끝나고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해서는 그다지 행해지지 않았다고 회상했다. 팔리서 제독의 주장 또한 오판이었다. 일본군은 롬복 해협에 병력을 거의 배치하지 않고 순다 해협을 굳히고 있었다. 더군다나 출항하기 전 순다 해협에서 커스가 침몰했는데도 불구하고 아부다 함대는 정찰을 하지도 않은 채로 순다 해협에 돌입했다. 실제로 제오 전대의 연료가 부족한 것은 맞았으나 일본군의 증원이 있었기에 호랑이 아가리에 머리를 들이민 셈이 되었던 것이다. 이런 오판의 결과는 엑세터의 침몰이었으며 아부다 해군 기함 상실이었다. 그가 주장한 셋째 이유에서 볼 수 있듯이 그저 요행을 바란 명백한 실책이었다. 이제 동남아시아에서 일본군에 저항할 수 있는 조직은 그 어디에도 없었다. 자바해 해전 이후 제해권과 제공권은 일본이 거머쥐게 되었고 머리가 없어진 군대는 오합지졸에 불과했다. 일부 아부다군이 저항을 하긴 했지만 손쉽게 진압당하면서 동남아시아는 완전히 일본의 손에 넘어가게 되며 그들은 남방작전을 성공적으로 마치게 되었다. 동남아시아를 점령한 일본군은 메이지 유신 이후 가장 넓은 세력권을 형성하게 된다. 위로는 한반도와 만주, 동으로는 중태평양과 서태평양, 그리고 알류신 열도까지, 그리고 서로는 중국 동부 해안과 인도 차이나 반도, 아래로는 동남아시아까지 집어삼키면서 그들 스스로 서양 제국의 식민지배에 고통받는 아시안을 해방했다며 아시아인들에게 또 다른 피식민지인으로서 행동을 강요하였다. 또한 전략적으로 보자면 동남아시아 전략 자원을 확보함으로써 앞으로 미국과 전쟁을 수행하는 데 있어 유리한 입장을 확보할 수 있었고, 영국과 미국을 단절시킴으로써 연합군을 단절시켜버렸다는 점이다. 연합군의 동남아시아 전역에서의 전투에 대한 평가로 니미츠 제독은 추후 니미츠 태평양 해전사에서 아부다 함대에 대해 평가하길 시간을 버는 용도로 사용되었으나 희생에 상응하는 만큼의 시간을 벌지는 못했다. 그러나 역경 속에서 인간의 진가가 비로소 드러난다. 미국 해군 역사에서 압도적으로 우세한 일본 함대와 맞붙은 아부다 함대의 행동만큼 훌륭한 것은 없다 라고 평가했다. 이렇듯 진주만 기습부터 시작해서 승승장구하며 동남아시아 전역 확보로 샴페인을 터뜨린 일본군이지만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 시작이었다. 동으로는 미국이, 서로는 영국이라는 강대국을 상대해야 하는 일본군은 동남아시아를 차지하면서 그만큼 방어해야 할 해역과 공역도 엄청나게 커져버리게 된다. 이는 일본군의 능력을 초과하는 영역이었고 겉으로는 승승장구하지만 조그만한 충격에 언제든지 무너질 수 있는 아슬아슬한 균형 상태가 만들어지게 된다. 일본군도 이것을 모르는 게 아니기에 어느 한쪽의 위협을 제거하고 병력을 한쪽으로 돌려 방어에 집중할 생각이었다. 그렇기에 일본군은 더 서쪽으로 고개를 돌려 인도양을 향해 나아가게 되니 목표는 바로 아부다 패잔병들이 집결한 섬, 실론섬이었다.